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곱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영천의 돼지 농장에서 올해 들어 국내 네 번째 아프리카돼지열병이 발생하자 방역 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인근 농가에 대한 검사 결과 추가 확진 사례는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확산 위험이 여전해 차단 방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김도훈 기자입니다.
영천의 한 돼지 농장에서 긴급 소독 작업이 한창입니다. 인근 농장에서 지난 십오일 밤 돼지 십여 마리가 아프리카돼지열병 양성 판정을 받으면서 바이러스 확산 차단을 위한 방역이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오늘 간 데는 화북 갔다가 화북 자천에 갔다가 어, 고경 오전에 백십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그 다음에는 청통 송천리를 갈 거예요.
올 들어 영덕에서 첫 발생 이후 경기 파주, 강원 철원에 이어 네 번째 발병입니다. 특히 지난달 이십일일 철원에서 발생한 지 한 달도 채 안 돼 양성 판정이 나오면서 방역 당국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발생 농장의 돼지 이만 사천여 마리 가운데 절반을 매몰했고 나머지도 내일까지 매몰 처리할 계획입니다. 다만 발생 농장 십 킬로미터 이내 다섯 곳과 돼지를 분양받은 농장 십여 곳을 정밀 검사한 결과 추가 확진 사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경북도는 백이십여 관련 농가에 대해서도 검사를 하고 있는데 이르면 내일쯤 추가 확산 여부가 판가름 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전건 현재까지는 음성이었고요. 어, 나머지 이걸 한 오십 퍼센트 했습니다. 어, 나머지 농가에 대해서, 어, 계속 지금, 음, 검사를, 어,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어제 의성 지역 야생멧돼지 사체에서 바이러스가 검출되는 등 아직 안심하긴 이른 상황. 이에 드론을 활용해 양돈 농가마다 멧돼지 기피제를 살포하고 포항과 경주, 경산 등 인근 다섯 개 시군의 소독 현황을 점검하는 등 방역의 고삐를 죄고 있습니다. KBS뉴스 김도훈입니다.